언니 그리고 요거야. 아까 또 요 시원한 소재로 요렇게. 요거는 포켓이 앞 포켓이 요렇게 돼 있어. 응. 이쁘지 언니? <laughs> 어. 자, 포인트 이렇게 프린트 포인트가 이렇게 또 들어갔어요 언니들. 앞라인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엄청 가벼워 언니들. 이렇게. 자, 요거는 이렇게 그린 컬러하고 블랙 컬러하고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고 언니들. 요거는 세탁하고선도 언니들 금방 건조되고 언니들 가볍게 입을 수 있을 거예요. 자, 요거 가반이 육십육입니다. 어, 가반 육십육이고 총장 백십칠이에요. 가반 육십육, 총장 백십칠. 자, 요것도 이 점 팔에 진행할 거예요, 언니들. 어, 자, 블랙하고 그린 요렇게 있어, 언니들. 요런 스타일. 디자인 이쁘죠, 언니들? 자, 뒷라인. 우리 팔팔 언니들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. 자, 보셨죠? 자, 요거 하실 언니들은 요거 캡처하시면 됩니다, 언니들. 자, 요렇게. 우리 언니들.